네, 이것은 찬날라이 가든 리조트의 수영장입니다. 메인 수영장이고요. 예, 이것은 poolside 바입니다. 자, 이거 수영장 가에는 이와 같이 비치 파라솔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 곳곳에 쉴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자, 이곳은 키즈 풀입니다. 예, 유치원생 유아들이 놀 수 있는 키즈 풀이고요. 자, 여기는 깊이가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사십 센티미터이고요. 예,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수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우측에 비치 파라솔이 있고요. 자, 이곳은 수영장이 매우 크기 때문에 가족 여행객들이 즐기기에 매우 좋습니다. 자, 이게 poolside 바가 있고요. 자, 이쪽 위에는 인공폭포 비슷하게 삼 단 폭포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poolside 바입니다. Poolside 바고요. 자, 이곳에서 식사와 음료가 가능합니다. 자, 여기 풀장 왼쪽에는 키즈 클럽이 있습니다. 키즈 클럽이 이와 같이 준비되어 있고요. 예, 어린아이들이 쉬기에 적합한 예, 키즈 클럽이 있습니다. 자, 주변에는 적당히 비치 파라솔이기 때문에 예, 선탠을 즐길 수 있고요. 가족들이 쉴 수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는 또한 예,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데요. 까따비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에 예, 까따비치가 바로 앞에 보이고 있죠. 예, 여기 앞에 지름길인데 까따마마 레스토랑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멀리 까따비치와 클럽메드가 보이고 있고요. 예, 빅부다 view도 나옵니다. 그래서 빅부다도 볼 수 있습니다.